안녕하세요, 서울시.
힘이 되어주는 서울시.
서울특별시에게.
저는 음악하는
시각장애인
워킹맘으로 생활 중인
간호사입니다.
주임교사입니다.
서울시가 전통시장 살리기를 위해서 많은 도움과 지원을 해준 덕분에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보육교사의 처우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발전하고 개선되었습니다.
관심을 저희 경비원들에게 가져줘서 많이 경비원들의 인권이 향상됐습니다.
서울시에서 운영한 환자 안심병동을 통해 간호사와 환자 모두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준공영제가 시행되면서 승객과 기사 모두가 전보다 좋아진 여건 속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운행하게 되어 보람을 느낍니다.
소방본부의 현장 민원 전담팀이 신설되어서 소방공무원의 처우가 대폭 개선되었는데요.
아이디어만 가지고 방황하고 있을 때 제 손을 잡아준 게 바로 서울시였어요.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주고 정책에 반영하려고 애쓰셨어요.
서울 관광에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정책들을 많이 실천해 주셨는데요.
공공자전거인 따릉이로 활성화한 점은 많은 서울 시민들에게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년간 취업 준비로 불안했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었어요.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정책을 펼친 것에 대해 고맙고 서울 시민으로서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민선 7기에서는 전보다 더 원주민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듣고 문제를 함께 해결해 발전해 갔으면 합니다.
민선 7기에는 숫자로 대변되는 일자리보다 숫자로 보이지 않는 청년들의 마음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세요.
워킹맘들이 육아휴직 급여 제도를 많이 쓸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세요.
50+ 세대인 베이비붐 세대의 전문성과 역량을 활용하는 방안이 강구되었으면 합니다.
높은 턱 때문에 늘 조심스러웠던 횡단보도와 인도 사이가 완만한 경사로 바뀌어 있었어요. 시민을 위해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주세요.
계약직으로 들어와 정규직이 된다는 건 생각도 못 해본 높은 벽이었습니다. 저같이 노력하는 젊은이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화는 전 국민이 향유하는 내면의 언어입니다. 문화예술 산업에 동참하려는 젊은이들의 지원을 아끼지 말아주십시오.
열심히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좀 더 편안히 이용할 수 있도록 심야버스의 운행 간격을 지금보다 단축해 운영되었으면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마을 공동체가 더욱 많아지고 홍보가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보조교사 추가 지원 혹은 근무 시간 조정 등 현실적인 보육 상황을 적용하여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시장 주변 도로 주차 문제 해결이 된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서울 시민들이 찾아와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음 편히 자전거로 달릴 수 있는 환경을 꼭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꾸준한 시니어 일자리 창출을 부탁드리면서 서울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응급 환자분들이 119를 이용할 수 있도록 시민분들께서 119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서울시에 많이 도와주세요.
간호사들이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안내사들이 고용 불안 해소에 힘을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들의 인권과 결혼 이주 여성이 자립을 돕는 지원 프로그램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의 더 많은 지원 기대해도 되겠죠?
꼭 부탁드립니다.
서울시 잘 부탁해요.
응원합니다, 서울시. 화이팅!